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비행기 탑니다. 아, 너무 오래 기다렸다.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심카드 사러 가겠습니다. Yeah.
How long you stay?
10 days.
10 days.
Yeah.
Okay, you check this one.
Unlimited.
Yeah.
Yeah. Can I pay US dollar?
Okay, 7 US.
$7?
Yes. Okay, give me a phone.
방금 심카드 갈면서 제 케이스 깨먹었어요. 씨. 어우, 더워 더워 더워. 2만 동. 우롱차. Hello. It's 20, right? Thank you. 거의 꿀물인데 꿀물? 형이 도착했는데 절 지나치고 아예 나가버렸다네요. Welcome!
Finally 만나네.
짐이 이렇게 많아요?
이민 왔어.
형, 저 유튜버예요?
아, 유튜브 올리는 거야?
예.
아, 내가 좋아요 구독할게.
네. 호치민! 호치민! 오. 포 종류가 진짜 많다. What? 10? 아, 와.
크다.
형, try.
Try, can I try?
콜라는 어차피 콜라잖아요. 맛있네.
코코넛.
신선하네, 신선해.
거지 왜 갑자기 왜 벗어? 팬티?
안에 바지.
아우씨, 깜짝이야.
베트남 쌀국수입니다.
나이리스.
형,
맛이 어때? 밑에지?
진짜 맛있어요. 이야,
계속 해야지.
잘 먹었습니다.
배터리가 다 됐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미터 손!
아, 만진다.
아, 형을 만졌다고?
이상하게 만졌어.
<laughs> 그거 조심해야 돼요, 형. 그렇게 만지면서 주머니 털어가고 그런대요. 신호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건너? 건너, 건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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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건너, 건너. 건너야 돼, 건너야 돼. 지금이야.
건너편에 돌아갑시다.
아유. 와, 진짜 시끄럽고 진짜 정신없어요. 근데 너무 이국적이죠? Hello. <laughs> What it is? Pork? Wow. 숙소 도착했습니다. 형님, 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죠?
저희는 바탐이라는 벤탄 시장 근처에 환전소로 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사전조사하기로는 불법 환전소지만 대부분 여행자들이 가서 환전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저희도 거기를 가서 할 겁니다.
가서 환전.
와, 저거 다 환전하려고 줄 기다리는 거야? 여기가 아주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환전에 대해서. 자, 이제 환전 다 했고 벤탄 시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오, 아, G7.
다람쥐 똥?
다람쥐 커피. 이거 똥. 만약에 똥 커피 고양이 똥.
고양이 똥.
이게 다람쥐.
Thank you. 오, really good. Cảm ơn.
고맙습니다.
<laughs> Cảm ơn.
이거 바로 쪽제비 커피.
쪽제비 커피?
Yeah, 쪽제비 종. 이거 맛있어요.
오.
Long one, old one. This one is a new.
It is snake?
Yeah, that's Snake.
Real?
Real snake.
Wow. 천천히 천천히 그냥 쭉쭉 걸으면 된다 그랬어요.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와, 두피가 엄청 깨끗하네.
클리닝. 왜 귀지 많이 나왔어?
와.
뭔데?
와.
나 네 귀지야?
우와. 진짜 밥 한 숟갈 나왔어요. So crazy. <laughs> 손톱도 깔끔하게 됐습니다. 머리를 감겨주는 것 같습니다. 안마 의자에 누워서.
Hello.
Care 잘 받았습니다. 아, 여자들이 왜 care 받는지 알았어. 엄청 좋네. 손톱 발톱 다 깎아주고 귀 파주고 두피 마사지 해주고.
마사지를 받는 동안 비가 와서 끝나고 나오니까 그쳐가지고. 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아, 완벽한 타임입니다. 진짜 가족들하고 와도 될 것 같고 연인끼리 와도 될 것 같고. 1시간 반 50만 동이면 3만원 정도?
정도 한다고 봐요.
앞다우레. 와, 이거 받겠는데? 어떻게 안 박지? 와. How much is this?
40.
40. Do you have a coriander? Yeah, I like.
Okay.
Yeah. Do you have a change?
Thank you.
Thank you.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세요. 맛이 어떤가요?
와, 형! 미쳤어, 이거. 고기까지 같이.
어!
숯불향 장난 아니죠? 와, 기가 막히네.
맛있는데?
진짜 맛있죠?
가보자. 다 비쌀 거야.
적절한 고소의 향.
많이 많이 먹어요.
이게 만들자마자 바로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진짜 맛있죠? 본토의 맛은 다르다, 그죠? 이쪽 골목 어때요? 한번 가볼래요? 형, 여기 아닌 것 같아.
근데
여기 약간 아닌 것 같아. 저기 수문장들이 기다리고 있는 게 <laughs> 가면 안 될 것 같아. 와, 이거 뭐야? 레스토랑?
좋지.
Yes, restaurant.
Okay, can I see around? Looking around? Can I see the menu?
Yes.
Okay. I'll come back. 괜찮네. 맥주를 따라볼까? 사이공 라거. Cheers. 분짜가 나왔습니다. 오잉? 잘 먹겠습니다. 귀엽다 이거. 왜 이렇게 이쁘게 지어놨어?
어쨌든 정부기관입니다.
저 사람 호치민이에요?
오, 호치민이다.
Wow. 베트남이 제가 생각한 모습이 완전 아닙니다. 완전 큰 도시예요. 춤춘다, 춤춘다. 보자, 보자, 보자. 어? 한국 노래예요, 한국 노래. 와! Wow. 여러분, 케이팝이 이렇게 대단합니다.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베트남 재밌네.
네, 살아있어.
살아있네, 살아있네. 딱 봐도 옆에 서는 순간 돈 줘야 돼. 1, 2, 3. 오케이. Wow. <laughs> Wow. 와, 이거 너무 무서운데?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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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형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뛰면 안 된다 그랬어.
왜?
뛰면은 얘네들이 예상을.
예상 못하니까.
베트남에서 제일 재밌는 activity가 이건 것 같은데? 아니, 왜 신호를 안 만드는 거야? 천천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Wow! Wow!
차 앞으로, 차 앞으로.
오케이. 아, 근데 천천히, 천천히. 튀어나와, 튀어나와. 어이씨!
차 속도라 뭐.
와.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